이런 날씨엔 시간입니다. 새해가 되면서 담배 끊겠다라고 다짐하신 분들 많으시죠? 내 건강은 물론이고 우리 가족의 건강까지 위협하는 담배는 피부 노화는 물론이고 고혈압과 암 등의 원인이 되고 있다는 연구, 오래전부터 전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일상생활의 습관 중에는 흡연만큼, 아니 때로는 그 이상으로 우리 몸에 해로운 게 있다고 합니다. 최근 미국 건강정보 사이트 세이프는 수명을 단축하는 놀라운 유해 습관을 소개했는데요. 모두 오랜 연구를 통해 밝혀진 내용이니까요. 비록 비흡연자더라도 이런 습관 갖지 않도록 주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네, 첫 번째 문제는 바로 TV입니다. TV 시청이 그렇게 해로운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을 겁니다. 물론 TV 자체는 해롭지 않지만 문제는 TV를 너무 오랫동안 계속 보는 습관이라는 건데요. 호주 퀸즐랜드 대학에서 시행한 연구에 따르면 이렇습니다. 보통 담배 한 개비가 우리의 수명을 약 11분 정도를 단축시키는데요. TV를 보는 시간이 1시간이 지날 때면 무려 21.8분의 수명이 단축된다는 겁니다. 장시간 다른 일에 정신이 팔려서 계속 앉아있는 생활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타나게 된 것이라고 하는데요. 암이나 심장질환 발병률까지도 증가시킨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TV 시청 시간 조금 줄이는 게 좋을 것 같죠? 다른 습관도 살펴볼게요. 네, 두 번째는 고기를 자주 먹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청천벽력 같은 소리일까요? 저도 고기를 참 좋아하는데 육식을 너무 즐기게 되면요, 우리의 수명이 줄 수도 있다는 겁니다. 지난해 초 국제학술지죠. 셀 대사에 실린 한 연구에 따르면 동물 단백질을 많이 소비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수명이 짧아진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사망률이 무려 74%가 더 높았고요. 암으로 사망한 사례는 4배나 더 높았다고 하는데요. 이건 흡연자가 암으로 사망할 확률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라고 합니다. 전문가들은 동물 단백질을 자주 즐기는 식습관보다는 채식을 즐기거나 식물 단백질을 즐기는 게 좋은 방안이 될 거라고 전했다고 합니다. 마지막 한 가지만 더 살펴볼게요. 네, 마지막은요, 탄산음료입니다. 이 탄산음료를 너무 자주 마신다는 건데요. 이건 좀 이해가 되죠? 탄산음료가 몸에 좋지 않은 건 이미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죠? 구체적인 연구 결과는 미국 공공보건저널에 실렸습니다. 하루에 약 한 컵, 그러니까 약 200ml의 탄산음료를 마시게 되면 인체의 면역세포를 2년간 노화시키는 꼴이 되고요. 특히 하루에 약 600ml, 그러니까 한 두 컵 정도의 양을 마시게 되면 텔로미어라는 DNA 일부가 무려 5년에 해당하는 주기로 세포 수명이 짧아진다고 합니다.
이 역시 담배가 주는 영향과 비슷한 수준이라고 하는데요. 탄산보다는 설탕이 없는 차를 즐기는 게 좋은 방안이 되겠네요. 일상 속에서 쉽게 지나칠 수 있는 습관 속에 이런 연구 결과가 있었다니 참 놀라운데요. 올해는 담배도 끊고 거기에 앞서서 지금 전해드린 나쁜 습관도 바꾸셔서 나와 우리 가족의 건강 꼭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이런 날씨엔이었습니다.